이봐, 검문이다.
설마
우리 때문은 아닐 거야.
길이 막혔어요. 어쩌죠?
뚫어야지.
비키지 않으면요.
전부 끝장나는 거지.
3주 전
충분하군.
죽는 줄 알았습니다.
니콜라이 덕분이야.
따라올까요?
아니,
대위님, 여긴 왜 온 겁니까?
뒤처리하러 왔지.
여자와 아이도요?
상황에 따라서 칼을 뽑은 이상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힐 순 없어, 카일.
인질이었습니다.
그게 전쟁이다.
옳고 그름의 기준이 뭡니까?
그 기준은 우리가 정한다, 하사. 누군가는 놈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남겨야 돼. 우리 손을 더럽혀 세상을 깨끗하게 유지한다. 그게 임무다. 못하겠으면 언제든지 말해. 나 혼자서 할 테니까.
아닙니다. 따르겠습니다.
좋아. 하디르가 놈을 죽이기 전에 잡자고.